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수원 기말고사 공양미 삼백 제 이백육십오 번 피드백 지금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백육십오 번 문제는 일단 수열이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되어 있어요. 에이엔이 정수라면 이분의 일 더해, 그렇지 않으면 이 피분의 일을 더해. 근데 p가 지금 자연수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에이엔보다는 에이엔 플러스 일이 점점 숫자가 커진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네, 그리고 케이 일에서부터 십까지 에이케이가 자연수가 되고 열 번째 항의 값은 삼을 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은 이걸 보셔야 되는 게 첫 번째 항이 이라고 나와 있고요. 두 번째 항은 이분의 오예요. 세 번째 항은 이분의 오에다가 네, 이분의 오에다가 이 피분의 일을 갖다가 더하는 겁니다. 자, 요렇게 이제 수열이 간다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얘가 만약에 저, 이게 중간에, 어, 잘 조합을 하게 되면 정수가 돼서 그러면 이분의 일을 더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지금 이 다음에 다음 정수는 삼이거든요. 근데 열 번째 항의 값이 지금 삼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열 번째 항까지는 계속해서 그냥 이 피분의 일을 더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열 번째 항 계산하게 되면 네, 요렇게 계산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요 녀석이 지금 삼을 넘으면 안 되니까 필요는 없지만 p는 팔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아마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물어 결국 구하고자 하는 게 뭘 구하는 거냐면요. 엔 일에서부터 백사십팔까지 에이엔의 값의 최소값이에요. 결국은 뭔가를 계속 더해지는 형태인 건데 최소가 되려면은 이런 고정값 제외하고 여기 있는 요 녀석 있죠? 네, 요 녀석이 결국은 가장 작게 더해지면 되겠습니다. 즉 p가 크면 클수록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어떻게 해야지 p가 어, 가장 클 수 있을까가 바로 요 조건이에요. 열 번째 항까지 합이 자연수이다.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을 다 더하면 되잖아요. 이를 한 개를 더하고 요 이분의 오는 아홉 개 더해 주시고요. 이 피분의 일로 묶은 상태에서 일부터 팔까지의 합은 네, 어, 사, 구, 삼십육이죠. 네, 그래서 어, 결국은 이제 p분의 십팔이 더해지는 형태라서 요거의 값을 계산하게 되면 네, 이십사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네, p분의 십팔이다. 네, 요렇게 되겠습니다. 얘가 이제 자연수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럼 얘가 자연수가 되어야 하는 건데 p가 가장 커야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분의 일도 되겠고 이분의 삼이 돼도 자연수가 되겠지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p가 가장 클 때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p가 삼십육이면 되겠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삼십육이 되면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p는 네, 삼십육이라는 게 나옵니다. 네, 그 상태에서 우리가 물어보고자 하는 게 요거 물어보는 거예요. 엔 일에서부터 백사십팔까지거든요. 요 백사십팔이 어떻게 나왔나 요거를 한번 볼 건데, 네, 자, 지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째 항은 이가 되겠고요. 네, 네, 둘째 항부터는 이제 이분의 오가 되겠죠. 이분의 오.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여기서 이제 어, P가 십팔, 삼십육이라고 했으니까 칠십이분의 일씩 더해지는 거예요. 삼, 이, 이분의 오 더하기 칠십이분의 일씩 요렇게 더해집니다. 칠십이분의 삼십육이 되는 순간 그 다음부터는 정수가 되겠죠. 그래서 어디까지 갈 거냐면 이분의 오에다가 네, 칠십이분의 삼십오까지 하면 일단은 현재 여기서 여기까지 개수가 삼십육 개가 되고요. 네, 그리고 요 녀석이 다음 녀석이 바로, 어, 삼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 녀석은 다시 이분의 칠 계열로 해서 요렇게 똑같이 가고 사가 되겠죠. 네, 그 다음 녀석은 네, 이분의 구부터 해가지고 똑같이 가고 네, 여기까지 끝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 개수가 보세요. 지금 현재 개수를 한번 세려볼게요. 여기가 삼십육 개, 삼십육 개, 삼십육 개. 그러면 이제 백팔 개가 되겠고, 한 번 더 가야 되나요? 네, 오까지 간 다음에 네, 이분의 십일 한 다음에 요렇게까지 가면은 삼십육 개가 네 개니까 백사십사. 그리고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백사십팔이 요렇게 더해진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계산을 이제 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어떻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냐면, 요거 네 개는 따로 계산해 주시고, 네, 그리고 요 이분의 오 계열이 몇 개가 있다? 이분의 오, 이분의 칠, 이분의 구, 이분의 십일 계열이, 어, 전체 토탈 삼십육 개가 있다. 네, 그리고 칠십이분의 일, 칠십이분의 삼십오까지 여기 있는 이런 계열들이 토탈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다. 네, 요렇게 각각각을 따로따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답은 육백이십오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피드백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